반가. 오늘은 맘스터치에서 애드워드 리 셰프님께서 또 콜라보를 했다고 하네요. 이건 싸이버거, K 싸이버거. 그리고 이거는 치즈가 많이 들어간 크림 디종 싸이 순살, 감자튀김, 여러가지 소스랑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일단 크림 디종 빅싸이 순살부터 먹어볼게요. 가격은 한 만 팔천 원 하는 것 같은데 양이 좀 적네요. 이렇게 생겼고요. 먹어볼게요. 아, 이거는 화이트 갈릭 맛있네. 좀 느끼한 감이 있으니까.
그 롯데리아에 김치불고기 버거 있잖아요. 살짝 그런 느낌인데, 롯데리아 김치불고기 버거는 제가 먹어봤는데 별로였거든요. 따로 노는 느낌? 근데 이거는 불고기 소스랑 그 김치 소스, 김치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나쁘지 않네요. 맵기는 뭐 신라면 정도? 하나도 안 매운 것 같아요. 매운 거. 매운 느낌은 없어. 크림 디종 치킨 있잖아요. 이게 소스가 좀 많이 와요. 그러니까 꾸덕하게.
제가 볼 땐 이 소스에다가 스파게티 면이 있죠. 하면은 그냥 투움바 파스타. 살짝 사이드로 뭐 우동면 이런 면사리 추가 이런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. 화이트 갈릭 버거도 먹어볼게요. 음. 이렇게 한번 사이, 맘스터치 신메뉴를 한번 먹어봤는데 그 전에 만들었던 것보다는 훨씬 전 좋았고요. 잘 먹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먹은 칼로리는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